리듬 리딩 십삼 주차 팔분의 육 박 챕터 일 알 십오 번. 자, 이번에 배울 박자는 음, 박자입니다. 어, 리듬이 아니라 박자인데요. 팔분의 육 박입니다. 어, 팔분의 육 박은 팔 분음표가 마디 안에 한 박이, 한 박이 되어 마디 안에 예, 여섯 박이 존재하는 거죠. 자, 팔분의 육 박의 어, 형님격인 사분의 삼 박이 있습니다. 어, 사분의 삼 박은 미리 여러분들께서 학습을 하셨죠. 자, 사분의 삼 박보다 조금 더 빠른 템포의 곡을 어, 할 때 팔분의 육 박을 사용합니다. 팔분의 육 박을 사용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팔분의 육 박이 더 빨라지면 나중에 셋 잇단음표가 만들어집니다. 셋 잇단음표. 우리가 삼연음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셋, 네, 셋 잇단음. 자, 조금 더 템포가 빨라질 때, 음표의 속도가 빨라질 때 이렇게 점차 점차 리듬의 형태와 박자가 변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휘법을 좀 보자면 사분의 삼 박자 같은 경우는 어, 트라이앵글 박자라고 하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되, 되겠지만은 어, 팔분의 육 박자 같은 경우는 느리, 팔분의 육 박자도 조금 느린 템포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이제 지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개의 박자가 나타나고요. 근데 템포가 빠른 경우에는, 템포가 좀 빨라졌을 경우에는 두 박자 지휘법으로 표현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그럼 음, 템포 백삼십오라는 템포의 팔분의 육 박자를 어떻게 이제 읽어야 될지를 한번 어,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한번 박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만 읽어보겠습니다. 일, 자, 일, 이, 삼, 이, 이, 삼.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것을 두 박자 지휘로 한다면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유 있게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음. 템포 백삼십은 이렇게 읽어도 될 것 같고, 이거 이렇게 이 박자 지휘법으로 읽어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조금 더 빠른 곡들은 이 박자의 느낌으로, 그래서 그래서 읽으실 때 어떤 느낌이냐, 이것을 이제 한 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박으로. 예, 결국 아, 셋 잇단음표의 모태가 되는 음, 박자라고 일단은 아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어, 지금 현재 우리 대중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리듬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분의 육 박자니까 어, 박자를 어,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자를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박자를 그리실 때는 이게 한 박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됩니다. 예. 박자를 이렇게 그리셔야 됩니다. 팔분음표가 한 박이기 때문에 박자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거는 사분음표는 그래서 두 박이 되겠습니다. 두 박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점 팔분음표는 일단 전체를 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 팔분음표는 세 개의 세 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합이 여섯 개의 박자가 되겠죠. 이것은 그래서 연결, 이것은 점 이분음표인데 어, 사분의 사 박자에서는 세 박이었지만 곱하기 이를 해서 여섯 박자를 다 붙여서 예, 여섯 박을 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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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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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단, 따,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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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단, 따, 단. 자, 여기서 제가 처음에는 다, 안, 단 이렇게 했다가 두 번째에서는 다, 안, 따, 다, 안, 따 이렇게 읽었는데요. 어, 빨라지면 약식으로 읽어주시고요. 여유가 있으면 다, 안, 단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템포가 조금 애매하다 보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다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선택하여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